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1월 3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잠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말씀입니다. 조금 긴 말씀인데요. 5절씩 끊겠습니다. 4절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1절로 66절까지 말씀 5절씩 끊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름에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궤 앞에 있어 양과 소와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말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으로 내야 하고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주의 종으로 이루옵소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라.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세운 곳을 향하여 이스라엘의 왕이 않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내 가문이 받을 길을 삼가사 내가 내 앞에서 행하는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지 않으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내 앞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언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땅과 하늘을 계시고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서 명하실 때에 이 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집에서 돌아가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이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다 도와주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로 돌이킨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로 간 그 후손을 후손으로 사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그 땅의 기름을 먹게 하사 그 간물로 그들을 그 땅에 이르게 하옵소서.
그들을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을 위하여 축복을 기도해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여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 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에 솔로몬이 7일과 7일 동안 건축한 제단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전진시켰는데 하나로 2규빗 땅까지 온 이스라엘 큰 민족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함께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기도와 축복 그리고 또 성전 봉헌식 가운데 말씀이지요. 그로 인해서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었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에서 많이 언급된 부분 중에 하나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라는 말씀이 있어요. 특별히 35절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말씀 중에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하늘이 닫혀지게 되는 안타까움을 혹시 만나게 되거든, 그러할지라도 다시 한번 주께 기도하면, 주님을 향하게 되면 하늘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기를 간구하고 또 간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하늘이 닫혔던 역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엘리야의 때에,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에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서 비가 내리지 않았던 가뭄들이 또 있었고요. 또 뭐 그 앞에 창세기에 보면 요셉 시기에도 7년이나 하늘이 닫혀져서 가뭄과 아픔들을 겪었던 그런 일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하나님의 뜻으로만 열려지게 되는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둠의 시기, 죄악의 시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부르짖는 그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기도 때문에도 하나님께서 다시 하늘이 열려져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지요. 오늘도 이 역사는 계속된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일진데 우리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천지를 지으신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냐. 너의 도움이 하나님께 있어 라고 하시는 주의 음성을 우리 모두 기억하여서 말씀을 놓고 기도하셔도 좋고 또 어떤 자연에서도 기도하셔도 좋고 여건이 되셔서 예배당에 나오셔서도 좋습니다. 어디에서든지 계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닫혀져 있는 것들이 풀어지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을 닫고 있다. 어떻게 왜 닫고 있을까를 한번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닫고 있어요. 우리 만나고 싶지 않을 때 혹은 내 손님이 아닐 때 이런 때이지 않을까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늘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수 있도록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늘 정결하게 씻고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그야말로 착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흐뭇해 맞이하는 그러한 우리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주자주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네 삶이었으면 좋겠고, 반대로 이 또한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될 때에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부르짖어서 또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또 누리는 이러한 선순환들이 계속되는 우리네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성전 봉헌식과 또 하나님 성전을 향한 기도와 온 백성에게 향하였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은혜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문이 닫혀지는 안타까움 우리네 삶에서 보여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 구원하시고자 또 다른 길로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 주 아버지 하나님, 하늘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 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솔로몬이 그렇게 축복하였던 것 아니겠습니까? 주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나님이 문 열어달라고 간구하는 기도였던 것이지요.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믿음, 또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뻐하시는 그들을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주님께서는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저주 혹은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요 축복을 좋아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닫혀져 있는 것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구하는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찾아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만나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교제를 계속해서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네 인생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셨으니 감사하며 하나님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게 하여 주시되 한 주일의 중간입니다. 하나님 오늘 또 행해지는 예산 결산, 결산 예산 아버지 하나님 재직회에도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사 하나님 한 해를 아버지 하나님 마무리했던 그것들을 점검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가는 데에 하나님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여 은혜를 베푸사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계획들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선한 손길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이게 하옵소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큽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손길들을 감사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열려있는 입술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일 수 있는 우리 삶과 고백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그 기도 제목을 들으사 천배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믿음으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때에 그 약속 말씀 붙잡고 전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